토익은토익에게물어봐.
Hi everyone, 와이비엠 배동희 강사입니다. 여러분 질문 많이 해주셨는데요. 자, 여러분 하신 질문 중에서 한번 읽어볼게요. 배동희 쌤, 시험 시간 부족할 때 잘 찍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 제가 시험 끝나기 십 분 전부터 너무 심장이 쿵쾅거려서 지문이 아예 눈에 안 들어와요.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김희정 씨께서. 그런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. 이렇게 십오 분 남았다는 방송 나오면서 영어가 독일어로 바뀌거나 하얗고 까먹고 이렇게 될 수가 있죠. 여러분이 아직 구백이 안 넘긴 상태에서는 백 문제 모두 차근차근히 하시면 안 되고요. 여기서 한 팔십 문제에서 구십 문제 정도만 정확하게 하고 한 열 문제나 열다섯 문제 정도는 전략상 건너뛰는 게 좋습니다. 여러분 토익 시험은 열 문제 정도가 어렵고 이십 문제 정도가 중간 난이도, 그리고 육십, 칠십 문제가 좀 쉬운 편인데 여러분 그 어려운 문제들은 스킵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. 자, 이제 이분이 잘 찍는 방법을 가르쳐달라고 그러셨는데 사실 후반에 가서 다섯 개에서 열 개 못했을 때 어떤 사람들은 같은 보기를 쭉 쓰는 사람이 있어요. 그래서 시험장에서 나올 때 우리 수강생이 그랬대요. 배동이가 뭐 쓰라고 그랬더라? B, B 쓰라고 그래서 난 다 B 썼다. 나 그런 적 없거든. 똑같은 보기를 계속 쓰시면 다섯 개 이상 넘어가면 영 점 처리되는 거 아세요? 뻥이에요. 자, <laughs> 그건 뻥이고 같은 보기를 쭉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이 많이 맞추는 걸 막기 위해서 되도록이면 긴 대화나 이런 것들은 보기들이 다 분산돼서 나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마지막에 다섯 문제를 세네 개는 풀었고 한두 개가 남았다. 그럴 때는 푼 다른 보기에 없는 것들을 썼을 때 맞출 확률이 좀 높다는 것. 이것은 알아두면 좋겠습니다. 자, 긴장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시험 보고 오세요. 화이팅!